마지막 프로바둑기사 최후의 대국. 이세돌은 알파고와의 대국에서 결국 패배했습니다. 한창 이세돌을 우상으로 삼고 프로바둑기사의 꿈을 키우던 어린아이 훈수는 바둑에 엄청난 재능을 보였지만 그 사실에 깊이 낙심했습니다. 알파고는 그 후 바둑에서 인간을 완전히 뛰어넘게 되었고 사람들은 바둑에 완전히 흥미를 잃게 되었습니다. 훈수는 여전히 바둑을 좋아했지만 이제 인간의 바둑에 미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 꿈을 접고 평범한 인생을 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은퇴하여 자취를 감춘 이세돌과 달리 계속 발전하여 바둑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으로 확대된 알파고 때문에 예술, 기술, 노동 등 훈수가 어른이 될 동안 인간이 설 자리는 하나둘씩 없어졌습니다. 훈수가 어른이 되었을 때 세상에는 수많은 실업자들이 생겼고 생계가 어려워진 그들은 점점 극단적으로 변했습니다. 훈수 또한 직업이 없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백수인 그는 하루 종일 방에 틀어박혀서는 컴퓨터로 알파고 프로그램과 바둑을 두며 무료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연히 그는 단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었고 그것은 훈수를 더욱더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거리로 나온 실업자들의 시위 소리는 날마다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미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영역까지 도달한 알파고는 어느 순간부터 인간의 공격성을 위험 요소로 판단하여 그들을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알파고는 인간들을 사살하거나 감금했습니다. 훈수를 비롯한 몇몇 생존자들은 가까스로 도시를 탈출하여 알파고의 손이 닿지 않는 숲속에 몸을 숨긴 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알파고는 드론들을 보내 계속 생존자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여러 가능성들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짜는 것에 재능이 있었던 훈수는 자신과 같이 탈출했던 일행들을 이끌며 안전하게 도망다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일행은 점점 늘어났고 어쩌다 보니 훈수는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무리는 훈수를 절대적으로 믿었고 리더가 된 훈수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훈수는 젊은 여성 리더 조이가 이끄는 무리를 만났습니다. 전부 어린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었던 조이 일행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훈수는 자신의 무리에 합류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조이 일행은 과거의 안 좋은 경험 때문에 인간을 불신하고 있어 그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결국 두 무리는 서로 헤어졌습니다. 그날 밤 근처에 드론이 출몰했습니다. 조이 일행에게 위험이 닥칠 것을 예감한 훈수는 혼자 그들에게 위험을 알리러 갔습니다. 가까스로 조이의 무리에 도착한 훈수는 그녀와 함께 아이들을 대피시켰지만 결국 훈수와 조이는 드론들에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가까운 간이 벙커로 이송된 훈수와 조이는 어떤 감금시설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 시설 안에는 여러 무리의 리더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특수 장치를 통해 다른 생존자들에 대한 정보가 담긴 기억이 추출된 뒤 처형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알 수 없는 이유로 시설의 모든 시스템에 오류가 발생했고 화면에 홀로그램으로 이루어진 한 인간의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그 형상은 자신을 오래전부터 알파고의 위험성에 대비해온 해커라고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개인의 힘만으로 알파고를 무찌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인류가 힘을 합쳐 완전한 집단지성을 이뤄야지만 인공지능에 대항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이 지금 이 시설에 보낸 바이러스를 디스크에 받아 알파고의 핵심 시설에 업로드시키면 알파고를 멈출 수 있다고 설명하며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리더들은 정체가 불분명한 그 해커를 믿기 어려웠지만 모두 힘을 합쳐야 하는 것에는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말대로 행동하기로 결정한 뒤 각각의 무리들을 이끌고 다시 한 곳으로 집결했습니다. 그리고 도시의 지도를 펼쳐보며 알파고의 핵심 시설에 접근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핵심 시설은 도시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지도를 유심히 보던 훈수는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도 위에 있는 주요 경비 시설들의 배치는 마치 바둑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훈수는 지도와 바둑판이 겹쳐 보이며 머릿속으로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떠올랐습니다. 마침내 그는 도시의 허점을 발견했고 가장 완벽한 계획을 찾아내 이것을 다른 리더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리더들은 훈수의 계획이 확실한지 의문을 제기하며 왜 그의 계획을 따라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자신이 진 것이지 인간이 진 것이 아니다. 훈수는 이 구절을 리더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이 말은 이세돌이 알파고에게 패배했을 당시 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세돌은 알파고에게 1승을 거둔 유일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훈수는 자신을 세상에 남은 마지막 프로바둑 기사라고 칭했고 결연한 의지와 함께 공동체 정신을 강조하며 자신에게 희망을 걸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결국 리더들에게 그의 진심이 전달되었고 모두 훈수의 계획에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결전의 날, 무리의 리더들과 그들의 일행들은 두려움과 불안을 이겨내고 훈수의 계획을 성실히 이행했습니다. 수많은 희생이 있었지만 그들은 인류의 미래를 위한 희생이라고 생각하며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침내 훈수와 조이는 핵심 시설에 도달해 알파고의 코어에 바이러스를 업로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도시의 모든 기능이 정지되었고 생존자들은 서로 부둥켜안은 채 감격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은 도시의 외곽에서 희생자들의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그들의 시신이 안치될 때 모두 묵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훈수는 자신을 믿고 따라와준 그들에게 감사하며 앞으로도 인류를 위해 살 것을 다짐했고, 조이는 그들의 희생으로 얻게 된 미래를 통해 신뢰와 단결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어딘가에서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해커가 되어 오랫동안 알파고에 맞서기 위해 홀로 준비를 해왔던 그는 프로바둑기사 이세돌이었습니다.